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번주에 이어서 마태복음 13장 31절부터입니다. 신약성경 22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부터 33절까지 같이 합독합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부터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또 선한 이웃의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풍성한 축복을 간구합니다. 오늘은 겨자씨와 누룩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가라지의 비유를 들어서 천국을 설명하셨습니다. 씨 뿌리는 자, 전번 주에 말씀드렸듯이 헬라 원어로 파라볼레, 견주어서 비교해 볼 때에 천국은 옥토와 같은 마음밭에 마음으로 믿어, 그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이치를 설명하시면서 가라지 비유를 들어서 그러한 천국이 지금 당장 나타남이 아니라 마지막 날, 즉 재림의 그날에 비로소 완전하게 임하게 될 것임을 순서 있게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 공생애의 첫 설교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기 가까이 왔다는 그 동사를 설명하면 장차 올 미래형이 아니라 이미 와 있다는 현재 완료형, 현재 와서 지금 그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현재 완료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미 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와서 이 땅에 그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임재하심 예수님을 느낌으로써 아, 천국이 왔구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게 하나님의 임재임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라는 말이 스스로 나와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 사실을 알아서 그런지 몰라서 그런지 외면하고 있습니다. 인정하려 들지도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모습이 겉보기엔 잠시 잠깐 초라해 보이기까지 하니까 겨자씨 하나와 같다는 것입니다. 작은 믿음이 겨자씨 하나와 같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겨자씨 하나의 비유를 견주어서 천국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떤 묘사입니까? 31절 말씀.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겨자씨 하나의 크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눈곱만큼도 크기가 못하고 겨우 크기가 1mm 정도, 참깨 씨앗보다 더 작습니다. 왜 예수님은 천국을 겨자씨로 비유했을까요? 아마 당시 이 비유를 듣던 모든 사람들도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들 생각엔 천국이 엄청나게 커서 이 세상 어느 나라도 감당할 수 없는, 그래서 지금 그들을 압제하고 있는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다윗 왕 때보다 더 강성한 나라를 세워주시리라고 기대했던 것이 천국이었습니다. 여기 겨자씨를 밭에 뿌리실 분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십니다. 그리고 그 밭은 이 땅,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입니다. 가장 작은 겨자씨 한 알처럼 유대 땅 베들레헴 말구에서 시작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 사람들의 눈엔 띄지도 화려하지도 않았을 것이었습니다. 않고 그저 아주 자연스럽고 천하게도까지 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 미약함으로 시작한 하나님의 나라는 그 강성했던 로마를 점령하였고 오늘날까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가장 작은 겨자씨가 자라서 마치 나무처럼 커갑니다. 수많은 군락으로 심어진 마치 목초같이 자라는데 생긴 모습이 갈대 비슷합니다. 갈대보다 더 가늡니다. 이는 1년생 식물인데도 나무라기보다 갈대같이 자라는 풀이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다만 빠른 속도로 자라며 작은 새들이 둥지를 틀 정도로 무려 높이가 3m 정도까지 자랍니다. 하지만 매우 은밀한 가운데 성장하기 때문에 그 변화를 육안으로 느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새 자랐네 할 때 자랐다는 것입니다. 이를 예수님께서는 가루 속에 집어넣은 누룩으로 설명을 하십니다. 33절 말씀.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 누룩의 견주함, 이 견주 서로 견주어 볼 때, 그 헬라어로 파라볼레 할 때 겨자씨 비유와 유사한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겨자씨 비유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눈에 띄게 달라지는 외형적 변화와 발전을 의미하고 있지만 내용을 부풀게 한 이 누룩의 비유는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용적, 아니 속으로 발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겨자씨에서 움트는 잡초같이 소외되고 쓸모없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정원, 천국 정원으로, 천국 꽃밭으로 옮겨 심으시고 오직 십자가 대속의 긍휼하심으로 의롭다 하시며 힘주시고 능력 주시되 오늘날 토기장이 집 그 도구로 사용하시기에 이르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년의 공생애를 지나서 그 험한 십자가에서 다 뿔뿔이 흩어져간 12 제자들에게서 그렇게 보잘것없고 볼품없이 시작된 천국 복음이 지금 우리 세대에 이르기까지, 오늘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 가루 서말 속에 믹서되어서 전부 부풀게 한 누룩처럼 지금도 그 확장이 끝이 아니라 부풀게 한 그 누룩이 잘 숙성되어서 만민이 거듭나게 하는 빵으로서의 본연의 임무가 기다리고 있고 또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똑히 바라보아야 합니다. 1866년 9월 2일 이를 위한 한 줌의 누룩이 되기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 한국 개신교 최초의 순교자로서 영국 출신의 토마스 선교사를, 토마스 목사님을 들고 있습니다. 약관 그 당시에 27살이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미국 상선 제너럴 셔먼호에 동승하여서 그 정부에서 그 대원군 때였죠. 그때가 이제 고종 왕 임금 때였는데 통상을 반대한 수극 정책을 인해서 조선 수군의 공격으로, 그때만 해도 공격하면 그 제너럴 셔먼호가 무장한 무기만으로도 대처할 수 있는 데인데, 그때가 마침 그 대동강 물이 빠져서 그 배가 하도 크니까 좌초되어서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 배에 돛단배 같은 거기에 불을 붙여서 아주 그 불에 불을 붙임으로 훨훨 타고 있으니까 그 타고 있던 배 안에 있는 선원들이 전부 밑으로 상륙 이렇게 내려오자마자 다 전부 다 칼로 베어 죽이는 수군으로 마치 전쟁과 같은 풍경이었습니다. 그때 토마스 선교사가 중국을 거쳐서 구입한 한문 성경을 가슴에 여러 개 품에 품고 나오면서 한 외치는 말이, 예수를 한문으로 표현을 하기를 야소라고 합니다. 야소를 믿으세요, 야소를 믿으세요 하면서 그 수군들을 향해서 그 성경책을 뿌려줍니다. 그러면서 마저 칼에 맞아 죽은 현장이 바로 대동강변 쑥섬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애원하면서 칼에 쓰여졌지만 도대체 무슨 책이길래 죽음도 불사한단 말인가 하고 그 수군이나 오늘날 해군의 영사 박영식이라는 사람이 그거를 품에 안고 집에 돌아와서 펼쳐보니까 금서로 지정되어 있던 성경이었습니다. 금서라는 국가에서 읽지 못하게 하는 금서. 걸리면 잡히니까 생각도 못해서 그 성경책, 한문 성경책을 벽에다 덕지덕지 벽지로 붙여서 그 벽지를 보면서 그 박영식 수군이 은혜를 받게 되고, 그 자리가 1907년 그 최초로 널다리 교회라고 예배당이라고 지었는데 1907년에 이르러서 그 교회가 바로 성령 대부흥운동을 일으킨 장대현 교회의 전신이었습니다. 길선주 목사님이 시무하던 그 유명한, 그가 전해준 성경은 한국 최초의 초석이 되었고, 마침내 당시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세계 언론이 극찬한 내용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교회사에.
한국교회는 1927년 그의 순교를 기념하여서 유정시대죠. 그가 묻혀있는 대동강변 쑥섬에 일천여 성도들이 모여서 추모 예배를 드렸고, 1932년도에는 토마스의 T자형 기념 예배당을 지어서 봉헌하게 이르렀습니다. 지금은 다 파괴되었지만 우리가 통일이 되면 다시 복원을 해서 기념교회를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천국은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이 그날까지 계속하여서 확장되어 갈 줄 믿습니다. 여기 비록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작은 겨자씨나 큰 나무까지, 겨자씨가 큰 나무처럼 자라나듯이 이게 바로 우리 여기 선한 이웃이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의 길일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들 각자의 믿음의 겨자씨에서 거대한 나무처럼 자라나고 복음의 능력으로 만민이 거듭나는 한 움큼의 누룩으로 수송되어가는 바로 우리 모두의 선한 이웃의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